다음 윈 갑니다. 윈. 상대적으로 저평가받는 실바노예요.
숲은 세상 만물의 요람이지.
초, 초창기 오픈 때는 실바노를 사람들이 이 tier에 두고 그러더군요. 제 생각으로는 얘는 아이샤를 영 tier로 생각하고 이제 얘는 일 tier? 일 tier라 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윈이 거의 게임에서 유일하게 대놓고 만든 탱커기 때문에 도발했다가 뭐 막기했다가 이런 식으로, 라스는 약간 딜러라기보다는 앞열에 쓴 전사 느낌이기 때문에, 여튼 실바노가 삼 초 동안 데미지 면역 효과 이건 다 있고 공격 증가 있고 막기 확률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쏠쏠합니다. 무엇보다 사기인 거는 에이치피 전체 회복이죠. 이게 특히 아레나 가서 윈이 실바노 쓰잖아요? 게임 터집니다. 그냥. 얘가 딸피인데 전에 풀피야. 게임 끝난 거야. 음. 사실상 게임 끝났다 봐야 돼요. 네, 일반 스킬 자체도 좋아요. 막기 확률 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받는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 아군의 탱킹력을 엄청 비약적으로 상시, 상승시키죠. 개사입니다. 개사기 그냥. 실바노는 일 tier, 영, 영 tier까지는 아니고 일 tier.
모토와 헤일은 내 오랜 친구야.
자, 그 다음에 헤게나. 헤게나는 딜링과 씨씨를 담당해요. 라스의 메르테스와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막기 확률 십 퍼센트 증가 굉장히 좋죠.
모든 인간이 싫은 건 아니야.
자, 그 다음 베사. 단일 깡딜과 반각에 쓸만합니다. 자, 보호막 불가. 보호막 불가는 약간 덤입니다. 화상저항도 예, 나중에 쓸 때 있으면 쓰기 때문에 보호막 불가, 근데 솔직히 아직까지 보호막 불가의 유무는 크게 없기 때문에 그냥 반각과 단일 깡딜에 의의를 둔다는 느낌? 그리고 사비나.
자, 여길 좀 봐. 멋지지?
사비나는 개사기입니다. 범위 딜의 이백이십 퍼센트 상당히 높죠? 개수도. 이게 가시 효과가 반사 데미지입니다. 피격 시 공격자에게 공격력의 십 퍼센트 수치의 데미지. 반사 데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반사 데미지. 게다가 아군 전체의 방어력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사비나는 사실상 필수템이라고 하셔야 돼요. 윈을 키울 때의 필수템.
내 불은 누군가를 해치기 위해 있는 게 아니야.
다음 에스알입니다. 바르타니. 사실상 얘가 에스에스알급이야. 일단 아군 전체의 방증 이십 퍼센트, 무려 이십 퍼센트, 그리고 범위 이백십 퍼센트 데미지, 데미지 쏠쏠해요. 게다가 막기 데미지 감소. 막기 효율이 굉장히 좋은 윈한테 굉장히 굉장히 좋은 에스알 그랑웨폰. 사실상 에스에스알이라고 둬도 믿을 수 있는 그런 스펙이죠.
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
그 다음 라르고.
이것도 사실상 탱커 윈에게 필수인 스킬. 도발, 말 다 했죠. 도발입니다. 탱커의 덕목은 뭡니까? 도발이지. 게다가 도발 걸고 데미지 감소까지 붙어있어요. 범위 도발이기 때문에 아레나건 뭐 모험이건 특히 보스몹 잡을 때 보스몹은 보스몹한테 도발이 걸리거든요. 이제 아군 딜러가 타겟팅 당했을 때 이걸로 이제 도발로 어그로를 자기한테 끌어서 데미지를 분산시킨다. 필수.
땅에 속한 모든 건 아름다워질 수 있어.
넬리. 넬리는 두 번 공격 에다가 삼십 퍼센트 확률로 넉백. 어, 쓸만합니다. 예, 쓸만은 한데 모험에서 쓰기 조금 그렇고 아레나에서 쓰면은 좀 많이 좋죠.
의롭지 않은 곳에는 힘을 빌려주지 않을 거야.
제나이스 굉장히 쓸만합니다. 이것도 막기 강화 십 퍼센트. 막기 강화가 보시면은 막기 데미지 감소율 똑같아요. 그 전에 봤던 막기 데미지 감소 패시브에 있던 거. 단일 공격도 나쁘지 않고요. 무엇보다 이거는 패시브가 좀 좋죠. 게임 시작하자마자, 결투장 시작하자마자 삼 초 동안 도발을 걸기 때문에 특히 뭐, 뭐 카르트 이런 게 들어가서 아군 딜, 이제 우리 딜러를 물기 전에 도발로 연차 차단한다는 느낌으로 카르트를 카운터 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그랑웨폰.
아이 참, 주문이 한참 밀렸잖아.
자, 이제 알 등급입니다. 알 등급은 어, 거의 다 좀 별로긴 해요. 랩이나 풀링이 일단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풀강을 해야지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단일적인데 이게 멀리 있는 적을 끌어야 되는데 일단 뭐 아레나에서밖에 못 쓰겠죠. 일단 딱 봐도. 어, 일단 풀링 자체도 좀 그 캐스팅 시간이 있어요. 바로 때로 끌어오는 게 아니라, 끌고 오는 게 아니라 좀 기다렸다가 적중한 다음에 끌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단점이고, 특히 아레나에서 좋을 것 같으면데 이미, 이미 윈의 어그로는 앞열에 있는 라스나 똑같 상대 윈에게 어그로가 끌렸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이한테 이걸 씁니다. 원래 이런 거는 뒤에 있는 딜러한테 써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안 쓰이는 그랑웨폰입니다.
인간도 거인도 혼자는 살 수 없어.
자, 지리아 막기 확률 증가라는 좋은 버프가 있습니다. 이것도 다른 게 낄 게 없다 그러면 굉장히 좋습니다. 범위 딜이기도 하고.
약하다는 것은 흉이 아니오.
다시온 물속성 적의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범위내 삼백 증가, 삼백 데미지 증가, 증가래 데미지. 깡딜이 좀 많이 높아요. 아, 삼백이 아니구나. 백삼십. 쓸만합니다. 예, 범위를 백삼십에다가 이 정도인데 사실상 뭐 낄 게 없으면 끼는 거예요. 이것도 알 등급이 다 그렇지만.
결코 무릎 꿇지 않으리라.
원리야 단일적에게 이백십 퍼센트 데미지. 넬리의 쌉 하이호환이죠. 넬리는 범위에다가 똑같은 확률의 넉백인데 얘는 단일입니다. 안 쓴다 보시면 돼요. 이것도.
작다고 얕보다간 큰.